상고의 근거가 오늘 읽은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알려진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비유 말씀의 이야기 핵심은 죽은 후에는 부자와 가난한 나사로의 운명이 뒤바뀌었다는 이야기와 죽은 후에는 회개가 불가능하고 살아있을 때 모세와 예언자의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 핵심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부자들의 무관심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지 나사로는 헌데투성이로 부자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개들이 와서 나사로의 헌데를 핥았다, 핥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부자도 죽고 거지 나사로도 죽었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화려하게 장례식을 했으나 부자는 음부에 들어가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부자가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으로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라고 호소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부자와 나사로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져 있어서 너희에게 건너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부자들의 무관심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관심 있는 것만 보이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이 안경을 사러 가면 안경 쓴 사람만 보이고 구두를 사러 가면 구두만 보인다고 합니다. 우리가 무엇에 관심 있느냐에 따라 관심 있는 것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했고 죽음에 대해서 무관심했고 가난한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고 죽은 후에 세계가 보이지 않았고 가난한 이웃의 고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자기 쾌락 외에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는 생활을 했습니다.
부자의 대문 앞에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으려 하는 나사로의 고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진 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개나 돼지로 취급하였습니다. 자기밖에 모르고 모든 일에 무관심했던 부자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죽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이웃의 고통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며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돈 버는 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돈 벌어서 즐겁게 살 생각만 하고 있는 것이 사회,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했기 때문에 죽은 후에 대해서도 무관심하게 되고 이웃의 고난에 대해서도 무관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자들 눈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사람같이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요새 갑질한다는 말이 유행하는데 그 이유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비인격적인 행동을 서슴없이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가 부르짖을 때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면 안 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대전에서 목회할 때 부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부목사님 선친께서 평생도록 전도사로 가난하게 사셨다고 합니다. 먹고 살기 힘드셨는가 자기 형과 자기를 데리고 초등학교 때 자기를 데리고 큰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도움을 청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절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엄청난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왜 아버지가 형과 자기를 데리고 도움을 청하러 갔는지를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 부목사님의 형은 아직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부자들, 이 부자들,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말씀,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세례 요한을 임신하고 있던 엘리사벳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벳이 성령이 충만하여 큰 소리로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일 장 우리 사십육 절로 오십육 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의 찬가로 알려진 유명한 찬양시인데요. 한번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일 장. <laughs> 누가복음 네. 일 장 사십육 절서부터 한번 마리아가 어떤 찬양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기 예수가 탄생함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마리아의 시입니다. 예수가 오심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는 거꾸로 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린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마리아가 거꾸로 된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무관심한 부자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은 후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운명은 아주 뒤바뀌어서 부자는 지옥에 가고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갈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통당하고 있는 가난한 이웃에게 무관심하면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림절 네 번째 주일을 지키면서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감으면 무엇이 보입니까? 사람들이, 교인들이 돈으로 보이는 것은 아닙니까? 예전에 어떤 대학 총장이 입학식 때 학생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면 학생들이 돈으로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억이 넘는 호화스러운 교회를 건축하고 있는 이 한국교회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억이 넘는 교회를 이렇게 건축하고 나서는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라는 큰 프랭카드를 붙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네티즌이 이 그 에스엔 통해서 그 교회 프랑카드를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하나님이 당하셨습니다. 이렇게 바꿔놨어요. 가난한 자들에게 희망을 주지 못하는 교회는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특권을 누리는 자들을 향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감으면 무엇이 보이십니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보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무관심한 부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눈을 감으면 하나님이 보여야 하고 하나님 나라, 거꾸로 된 하나님 나라가 보여야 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가난한 이웃들의 모습이 보여야 합니다. 부자가 다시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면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으로 오지 않게 하소서. 그러자 아브라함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두 번째 경고의 말씀은 모세와 예언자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못하면 죽어서 회개할 기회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회개하라는 말씀은 인생의 방향을 바꾸라는 말씀입니다. 이웃 고통에 대한 무관심을 관심으로 바꾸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오시면 이 세상이 거꾸로 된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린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다고 거꾸로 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서 마리아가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을 감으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눈을 감으면 내가 관심 있는 것이 보입니다. 눈을 감으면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 나라가 보이고 고통당하고 있는 가난한 사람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능력하기만 합니다. 가난한 이웃의 절규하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아무것도 도울 수 없는 우리 자신의 무능력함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있는 교회가 개혁된다면 거꾸로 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할 수만 있다면 거꾸로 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진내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나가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죽은 후에 세계를 믿지 않았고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후의 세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의 부활이 있고 사후의 세계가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살아있기 때문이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가 영원함을 믿습니다. 죽음에 대한 무관심, 무관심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고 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눈을 감으면 고통받고 있는 가난한 이웃이 보여야 합니다. 가난한 이웃을 위하여 돕는 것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강림절을 지내고 성통절을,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 절기에 작은 사랑을 실천하는 이런 귀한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을 감으면 우리가 사랑해야 할 이웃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손을 내밀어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